안녕하세요. 이영숙 박사의 좋은 성품. 네, 날마다 우리의 성품을 좋은 성품으로 연습해서 더 행복한 인생 되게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쓴 책 성품 향기되어 날다라는 책으로 다양한 성품의 성장들 그리고 갈등과 위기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였는지 그리고 어른도 변화될 수 있는 우리 어린 자아들을, 숨어있는 어린 아이들을 치유하는 방법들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성품으로 새로운 희망을 찾은 분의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나는 어려운 가정 형편에서 자라왔다. 넉넉하지 않은 가정 형편 때문에 부모님은 돈을 벌기에 항상 바쁘셨고 엄마와 아빠는 애정 없이 자녀들을 돌보셨다. 나는 어렸을 적 부모님께 사랑이 담긴 칭찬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그래서 항상 오늘은 칭찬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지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따뜻하게 반겨주길 바랐고 시험을 잘 보면 잘했다고 칭찬받고 싶었고 못하면 격려도 받고 싶었다. 하지만 어떤 상황이든 우리 남매들에게 부모님의 반응은 무관심과 체벌뿐이었다. 이런 삶 때문이었는지 어릴 때나 어른이 된 지금이나 밖에 나가도 항상 자신감이 없고 나의 부모가 그랬듯이 나의 아이들에게도 무뚝뚝하고 모진 말로 상처를 주고 있다. 난 아빠 같은 무뚝뚝한 사람을 만나기도 싫었고 엄마처럼 그렇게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막상 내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 내 엄마가 했던 행동들과 내 아빠가 했던 말들이 나도 모르게 아이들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 특히 큰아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ADHD 판정받게 된 큰아이를 보면 엄마인 나에게 문제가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나의 부모님처럼 아이에게 모진 말과 행동을 해서 아이를 병들게 했다는 생각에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없을 정도로 화가 난다. 더욱이 내가 큰 아이와 반대로 작은 아이에게는 항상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준다는 것이다. 같은 내 자식이지만 왜 다른 태도로 아이들을 양육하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동생에게 새로 산 장화를 신게 하고 펄펄 끓고 있는 큰 솥에 발을 담그게 해서 큰 화상을 입힌 적이 있었다. 동생이 미워서 그랬는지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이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지만 동생의 상처를 볼 때마다 죄책감에 사로잡혀 내 자신을 올가매며 괴롭게 지내고 있었다. 또 하나는 사촌 오빠 식구들과 잠깐 살았던 시절의 일들인데 그 시간은 내가 결혼하기 전까지 너무 힘든 시간들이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어린 시절의 아픔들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지만 이젠 이런 그 상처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보내고 싶다. 내면의 상처들 때문에 아파하는 자리에서 벗어나 내 안에 좋은 성품들이 싹트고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성품을 흘려보내고 싶다. 또한 나로 인해 상처받은 내 아이들과 친가 형제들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싶다. 그래서 이번에 나로 인해 상처가 많은 우리 아이들과 주변 가족들과의 관계도 회복되고 부모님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딸로 변화되기를 결심해 본다. 이번 성품 이노베이션 세미나를 통해서 약해진 몸과 마음들이 한층 더 건강하고 강해진 것 같아서 기쁘다. 아, 네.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우리가 어른이지만 좋은 성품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내 안에 상처받은 어린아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른이 되어도 결혼 생활이나 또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늘 행복하지 못한 이유는 지금의 성장한 나의 모습, 그리고 내 안에 어렸을 때 상처받은 과거의 나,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서 관계 맺기 실패하는 거죠. 특별히 상처받은 부모들은 또 자녀들에게 그 상처를 대물림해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우리 오늘 읽은 이 아름다운 간증처럼 우리 안에 상처받은 나의 어린 시절을 좋은 성품으로 이겨내는 것, 회복하는 것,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성품 이노베이션 세미나는 그런 어른들을 위한, 어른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세미나죠. 미국 영어로도 번역됐고요. 또 이스라엘 언어로도 번역이 돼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대안학교에서 성품 프로그램 진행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또 불어로, 프랑스어로도 번역할 선교사님이 나타나셔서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아프리카의 불어로 그렇게 다 통용하고 있는데 컨텐츠가 없어서 그들을 교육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좋은나무 성품학교는 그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프랑스어로, 불어로 책을 번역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좋은 성품은 선교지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성품으로 좋은 성품의 문화적 접근, 이렇게 다양하게 흘러내려가고 있는데요. 성품 치유 세미나, 성품 대화학교, 성품 훈계학교, 그리고 리더십 스쿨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어른들을 위한 프로그램은요. 어른도 변화될 수 있다. 다양한 방법들로 부모부터 우리가 좋은 성품으로 바뀌면요, 자녀들은 저절로 아름답게 성장합니다. 자녀들 교육으로는 좋은 성품 한글학교, 좋은 성품 제자학교 12가지 성품을 가르치는데요. 경청, 긍정적 태도, 감사, 기쁨, 배려, 순종. 이 6가지 성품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가르치고요. 인내, 정직, 절제, 책임감, 창의성, 지혜. 네, 이런 또 성품으로는 하나님의 공의, 분별력을 가르칩니다. 이렇게 12가지 성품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좋은 성품의 자녀로 키우기를 원하시는 가정, 교회, 학교, 또 교사들은 연락 주세요. 그러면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고 또 부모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대면으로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 좋은나무 성품학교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영상으로도 세미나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좋은 성품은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자라는 것이 아니고요. 좋은 성품은 내가 잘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우는 것이죠. 좋은 성품은 갈등과 위기에서 더 좋은 생각, 더 좋은 감정, 더 좋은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네, 오늘 이분에게는 정말 그 긍정적인 태도로 어린 시절을 담담하게 돌아보는 그 용기 칭찬하고 싶어요.
성품을 희망이라고 찾으신 그 용기와 결단에 저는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성품이 희망입니다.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을 좋은 성품으로 담아내서 다시 세우면 되지요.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 세상에 파문을 일으키듯 내가 결단하고 행동을 옮기는 그 용기가 나의 가정과 주변을 변하게 합니다. 이제부터 좋은 성품으로 행복을 만드는 주인공이 되어서 새로운 축복의 인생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발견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긍정적 태도가 아니겠어요? 긍정적 태도란 언제나 좋은 생각, 언제나 좋은 행동, 언제나 좋은 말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영유아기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간단하고 아주 쉽게 성품 정의를 가르쳐 주고요. 그리고 네, 조금 성장한 사람, 그리고 어른들은요, 긍정적 태도란 2단계의 정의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네, 긍정적인 태도로 우리 안에 지나간 상처들, 어린 시절의 아픔들을 찾아보시고요. 희망으로 내 생각, 말, 행동을 다시 세팅하는 것. 좋은 성품을 키우는 비결이지요. 네, 긍정적인 태도. 예, 노래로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선택을 하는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생각, 말, 행동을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선택을 하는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생각, 말, 행동을.
네, 이렇게 해서 긍정적 태도로 우리 안에 있는 상처들을 찾아내면서 어른이라도 우리가 다시 좋은 성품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생각해 보았어요. 이분은 상처를 찾고요. 내 안에 있는 그 어린아이에게 편지를 쓰셨는데요. 네, 8기 성품 이노베이션 세미나를 참석하신 분의 편지입니다.
6살 아니면 7살 어렴풋한 기억 속에서 그 작은 다리로 오빠의 무서운 폭력으로부터 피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도망쳐 나온 적이 있었다. 그러나 당시 중학생이며 큰 존재, 두려운 존재로 느껴졌던 오빠에게 결국은 붙잡혔고 그 혹독한 폭력은 혼절할 것 같은 아픔으로 다가왔다. 당시 아버지 어머니는 5일장을 다니면서 장사를 하기 위해 집을 비웠고 위로 3명의 오빠와 여동생이 있었다. 그 3명의 오빠 중 특히 둘째 오빠가 무서웠다. 지금으로 치면 겨우 유치원을 다닐 나이에 밥을 하고 추운 날씨에 개울물에 얼음을 깨고 커다란 오빠의 교복이며 빨래를 하고 집안 청소를 해야 했다. 정말 <laughs> 너무 기가 막히네요. 그 어린 시절의 말입니다. 맞는 이유는 다양했고 맞지 않고 지나가는 날은 행운의 날이었다. 방바닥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다고 맞았고 하얀색 교복 바지에 검은 것이 묻었다고 <laughs> 맞았다. 나는 모든 것이 내가 정말 잘못해서 맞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버지의 폭력성을 그대로 닮은 오빠의 폭력은 지금도 그대로 내 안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껴진다. 몇 년 전 교통사고로 사망한 오빠. 그때 욕이라도 실컷 했으면 잘 죽었다고 소리내어 웃기라도 했다면 풀렸을까? 그런데 웬일일까? 그렇게 나를 괴롭혔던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회한으로 울었다. 지금의 난 그런 오빠로 인해 화 잘 내는 남편에게 말대꾸 안 하고 잘 참는 아내로 외적으로는 평안한 가정을 이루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때마다 분노한다. 이제 5년의 결혼 생활에서 아직도 남편과의 이질감을 어쩔 수 없이 느낀다. 나를 많이 이해하고 성격도 많이 고쳐지고 나를 아껴주지만 아직도 내 안의 자아는 그가 언제고 나를 상처 줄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나는 늘 방어 자세로 경계하고 있다. 혹여 남편이 상처를 주게 된다면 나는 그 상처를 최소화하려는 각오로 살아왔다. 그러던 중 만난 성품 이노베이션 시간에 나는 내 안에 상처받고 숨어있는 나의 어린아이에게 편지를 썼다. 내 안에 있는 어린아이에게. 다른 아이들 같으면 엄마 아빠 무릎에서 어리광 부리고 따뜻하게 지낼 내 어린아이야. 장사 나가고 안 계신 엄마 아빠의 빈자리를 어린 뇌가 다 감당해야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니?
둘째 오빠에게 맞기 싫어서 그 작은 다리로 달려나갔지만 결국은 오빠에게 맞고 그 폭력을 다 당해야 했으니 얼마나 아프고 슬펐니? 그렇지만 이제 내가 이렇게 어른이 되었으니 너는 안심해도 좋아. 내가 이제 너를 보호하고 사랑해 줄게. 지나온 시절을 너무 슬퍼하지 말고 꿋꿋하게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삶의 약이 되었다고 생각하자꾸나. 남편의 두려움도 떨쳐버리자꾸나. 이제 아무도 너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 내가 보호해 줄게. 어른 누구가 내 안에 있는 어린 누구에게. 네. <laughs> 아유, 정말 눈물 나요. 정말 잘하셨어요. 아무도 네, 사랑하는 당신을 때리지 못하게 하세요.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세요. 나는 소중하니까. 어린 시절 아무도 보호해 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속절없이 맞아야만 했지만 이제는 네, 다 큰 어른이시기 때문에 손대지 못하도록 방어하시고요. 그렇게 선포하세요. 나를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남편에게도 또 그 누구에게도 네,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정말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을지 공감이 가고 가슴이 아파요. 정말 그러나 그 속에서 씩씩하고 용기 있게 살아온 네, 정말 당신을 저는 응원해요. 내 안에 어린아이를 격려하시고 사랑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너를 사랑해. 이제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마. 누구도 너를 해칠 수 없어. 내가 지켜줄 거야. 이렇게 선언해 주세요. 어린 시절 아픔을 딛고 당당한 엄마로 자신을 사랑하는 성숙한 여인이 된 네, 그대를 사랑합니다. 응원합니다. 격려합니다. 네, 너무 은혜가 됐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통해서 내 아픔을 들여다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치유해 가는지를 함께 지켜보는 과정은 또 다른 나를 치유하는 과정이 되죠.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네, 똑같은 비슷한 상황으로 아팠던 어린 시절이 있다면 네, 여러분도 오늘 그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나는 소중합니다. 네, 우리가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또 우리 자신을 네, 함부로 대하지 않는 일을 나부터 한다면 다른 사람도 나한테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남편도 부모도 또 우리들의 자녀들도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선포하세요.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이런 그 소중함을 깨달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기쁨의 성품이 흘러내려가죠. 기쁨이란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즐거워하는 것. 이 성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런 기쁨의 성품은 내 안에 자존감을 갖게 해주고 이 자존감은 세상을 향한 자신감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기쁨이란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네, 기쁨의 성품으로 우리 안에 있는 자존감을 회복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해요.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해요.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네, 이렇게 오늘은 긍정적 태도 그리고 기쁨의 성품으로 나의 아픔을 돌아보고 내 안에 있는 그 아픔들을 치유하면서 좋은 성품을 향해 나가는 어른들의 회복 함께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 성품 치유 세미나뿐만 아니라 성품 대화학교도 또 아름답죠. 제가 쓴 성품 대화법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이 말은 생각이고 사상이거든요. 그리고 말을 통해서 좋은 성품을 흘려보내죠. 그래서 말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배우는 것은 또 굉장히 소중합니다. 이 성품 대화학교를 통한 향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좋은 성품 좋은 아이로 키우는 부모의 말 한마디, 그리고 성품 대화법 이런 그 책들로 이렇게 그 어른들의 성품을 키워서 좋은 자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그런 노하우들을 터득하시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대화의 가장 기본은 경청이죠. 이 좋은 리더는 경청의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이 경청의 리더십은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세상과 소통하면서 영향력을 주면서 소통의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경청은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듣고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태도죠. 그리고 그 일이 당신 정말 가치 있는 일이에요. 내가 당신의 말을 듣고 있는 것 가장 소중해요. 라고 말해주는 표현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경청을 이렇게 정의를 내렸거든요. 경청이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네, 이 경청의 성품이 사실은 사랑의 표현이 되는 것이죠. 세계적인 라이프 코칭 전문가 그리고 컨설턴트인 스테반 폴라는 최고의 대화 방법은 듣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경청은 상대방의 신뢰를 얻고 친밀감을 쌓을 수 있는 관계 맺기의 첫걸음이죠. 경청하는 사람들은 참 많은 유익을 얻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과 친밀감을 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개를 끄덕이면서 다른 사람이 말하는 그 모습을 아주 당신 정말 소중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듣고만 있어도 상대방은 아, 정말 이분이 소중하게 나를 여기네 하면서 친밀감을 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경청하는 사람들은요, 지식과 정보를 얻게 되죠. 그래서 학문하는 법을 터득하게 되고요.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제국을 건설한 징기스칸이 이런 말 했어요. 내 귀가 나를 현명하게 만들었다 라고요. 배운 게 없어서 이름조차 쓸 줄 몰랐지만 항상 다른 사람의 말에 경청하는 성품이 그를 세계적으로 영향력 끼치는 지도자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업에서 발생한 문제의 60%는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에 비롯된다. 그러니까 이분은 굉장히 많은 기업을 일으켜 세우고 기업의 경영 방법을 가르치는 분이죠. 실제적으로 세계 최고의 자동차 산업 브랜드인 도요타는 렉서스 시리즈를 통해서 세계 굴지의 기업으로 승승장구했는데요. 도요타가 렉서스를 처음 만들 때 엔지니어들이 아예 고객 집에 머물면서 기획을 할 정도로 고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는 거예요. 기술과 마케팅, 상품 기획의 과정에서 의견을 반영하고 잘 들어서 자동차 업계의 돌풍을 일으킨 렉서스 신차를 출시할 수 있었던 것이랍니다.
그러나 이 도요타는 처음 가졌던 경청의 태도를 잃어버리고 기업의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2009년에 미국에서 발생한 급발진 사고로 인해서 신화적인 점유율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만 거예요. 세계 초일류를 외치던 도요타 자동차의 제품 결함도 이슈가 되었지만 사실은 문제에 대한 은폐 그리고 도요타 이미지의 이 은폐 가능성이 큰 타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 사전에 급가속 급발진에 대한 충분하게 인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리더들은 이 문제를 깊이 경청하지 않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 미성숙함이 사상 초유의 800만 대 이상의 대규모 리콜을 불러왔고요. 그 리콜로 인한 손실액은 2억 엔 미만이 돼서 1조 3천억 정도로 추정되는 손실을 가져다 줬대요. 그리고 사실은 이 전문가들의 이 실질적인 손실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 돈보다 1조 3천억보다 사실은 이 기업의 가치가 더 손상이 됐다는 거예요. 고객과 직원들의 작은 목소리에 경청하지 못한 결과가 이 성공하는 기업의 가도를 달리던 도요타의 대형 위기를 가져왔는데요. 이것이 바로 경청 리더십의 영향력이 되는 것이죠. 이 성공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렇게 잘 들여다보면 그 뒷모습에는 반드시 이 경청하는 리더십의 영향력이 있었죠. 성공하는 사람들의 뒷모습, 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 필립 데일은 소통의 기술은 영어 회화나 피아노처럼 배워야 하는 또 하나의 기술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경청을 잘할 수 있는 비결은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말뿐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행동과 생각까지 존중해 주는 그런 습관을 갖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네 하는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이 올바른 경청하는 모습입니다. 세상은요, 자신을 존중해주고 경청해주는 사람을 지지하게 돼 있죠. 경청의 리더십은 바로 세상을 사랑하는 표현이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이 경청하는 태도는요, 우리가 상대방을 얼마나 존중하고 사랑하는지 표현하는 사랑의 태도가 되는 거죠. 네, 성품대화법에서 이 경청의 태도는 아주 기본이 되어서 이 성품대화법의 기술들을 열어가는데요. 한번 성품대화법 그 책을 읽어보시기를 원하고요. 예, 이 모든 제 성품 칼럼은 이영숙 박사의 라이프 레슨이라고 하는 유튜브에서 언제나 운전하면서 들을 수 있거나 또 혼자서 또 함께 자녀와 함께 남편과 함께 배우자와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라이프 레슨 들어와 보세요. 네, 이 경청의 중요성, 성품 대화의 첫걸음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경청, 성품 정의 노래로 경청이란 무엇일까요? 함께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성품을 가르치기를 원하는 분들, 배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글의 좋은 나무 성품학교 치시면 홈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도 좋은 성품 TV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네, 지금까지 진행 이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경청의 노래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성품으로 더 많이 행복하세요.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